가만히 앉아 보십시오. 눈을 감고 숨을 한번 고르십시오. 그저 이 순간 여기. 세간과 출세간, 중생과 부처. 우리는 많은 단어를 씁니다. 고통은 중생의 것이고 깨달음은 부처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구분은 오직 마음이 붙인 이름입니다. 과거라는 말도 미래라는 말도 그 내용을 떠올리는 지금 이 순간 마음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기억은 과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떠오른 생각이고 예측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만들어진 상상입니다. 지금 듣고 있는 이 강의조차도 지금 강의를 듣고 있다는 하나의 분별일 뿐입니다. 그 분별이 사라지면 남는 것은 그저 지금 여기에 알 수 없음 뿐. 우리는 한 번도 지금 여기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생각이 장면을 만들고 우리가 그 장면에 속아왔을 뿐입니다. 생각이 멈춘 자리는 아무 소리도 아무 이름도 없습니다. 그곳이 본래의 당신입니다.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어남, 그냥 있음. 내가 본다. 내가 듣는다. 이 나라는 주어를 빼보십시오. 모든 거리는 사라집니다. 밖과 안의 두 영역도 사라집니다. 그저 이것만 남습니다. 이것은 노력해 얻는 것이 아니며 어디선가 끌어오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이미 갖춘 것, 언제나 여기 있던 그것. 찾으려 하면 멀어지고 찾지 않으면 분명해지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은 설명할 수 없지만 너무 익숙합니다. 말하기 이전의 나, 생각 이전의 나. 본질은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생각에 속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을 끊어야 한다. 망상을 지워야 한다. 그러나 그것은 아직 분별의 싸움입니다. 참된 공부는 생각이 있어도 일이 없는 것입니다. 생각이 일어나지만 그 생각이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육조 혜능이 말한 무념은 생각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생각에 생각이 없을 때, 즉 생각을 실체로 믿지 않을 때입니다. 생각은 여전히 오고 갑니다. 파도처럼 밀려오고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당신은 바다입니다. 파도를 막지도 따라가지도 않습니다. 그저 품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생각이 있어도 이것이고 생각이 없어도 이것입니다. 소리가 들려도 이것이고 고요해도 이것입니다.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위로 모든 현상이 지나갈 뿐입니다.
그 모든 장면이 지나가면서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나는 그림자일 뿐이야. 실제는 너다. 어떤 스승의 말도 경전의 문장도 누구의 체험도 당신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앞서 있습니다. 생각보다 앞에 있고 감각보다 앞에 있습니다. 모든 경험이 일어나기 이전의 자리. 그 자리에서 보면 고통도 번뇌도 깨달음도 모두 한 장의 구름입니다. 오고 가지만 하늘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억지로 붙잡지 마십시오. 조용히 쉬십시오. 오며 가는 모든 장면을 바라보되 그 장면 속으로 들어가지 마십시오. 그저 있음을 알아차리십시오. 언젠가 자각이 은근히 드러납니다. 그때 당신은 미소 지을 겁니다. 아, 늘 여기에 있었구나. 진정한 자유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소란스러운 순간에도, 가장 고요한 순간에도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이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버리지도 말고 무엇을 얻으려 하지도 마십시오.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알아보십시오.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진실입니다.